자, 그럼 오늘 해볼 두 번째 게임 카오스 제로 나이트 메어 카제나 한번 이어서 가봅시다.
라이프 코어 이상. 의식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장, 정신이 들어?
일단 이 게임은 약간 말이 많죠? 이제 세 개의 게임 중에서 제일 말이 많은 게임인데
전방 적 출현.
확실히 느낌이 안 좋은데요?
어떡하죠?
피할 수 없어. 함장, 명령을. 확인.
처리하자.
전투 돌입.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맡겨두세요. 모든 걸 삼키는 어둠!
야!
여긴
뭐야,
어디?
얘 왜 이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전하실 겁니다. 준비된 조금 아플 겁니다.
도망쳐도 바뀌는 건 없어요.
네.
갑니다.
헤이!
받아라!
뭐야, 위치가 바뀌었어.
대기 중.
자는 애 탓 하나?
모든 것을 걸고.
얏!
대기 중. 전술 기동.
만개해라!
센데?
전방에 또다시 생체 반응. 숫자가 적지 않아.
레노아 왜 이렇게 세냐?
저기에요! 으아! 내려옵니다!
개징그럽게 생겼네. 거대한 몬스터가 일으킨 후폭풍에 휩쓸렸다. 해부 깊숙이 느껴지는 통증을 보아하니 갈비 몇 대는 우습게 나간 듯하다.
함장!
괜찮아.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함장! 피가! 도망치는 건 불가능해 보여요. 전투 돌입합니다!
아, 괜찮을까요?
나 공격당한 거야? 언제 공격당했냐? 좀 이펙트를 넣어주지.
내 옆에 붙어요, 오웬씨!
공격당한 오해는 소중하니까.
준비됐어. 모든 것을 걸고. 대기 중.
덤벼.
준비. 전술 기동.
만개해라! 얏!
피 겁나 많네.
네! 부르셨나요?
이걸 쓰라는데?
옵니다! 모두 피하세요!
어이, 뭐야. 레이씨가 웬
낄 수
침울해졌어.
없어.
저 때문에 제가 부족해서 함장 긴급 귀환을.
유원 오엔 미카 긴급 귀환 프로토콜 가동. 나이트메어 함장 역시 긴급 귀환 프로토콜 대상이다.
함장님의 신호가 수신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아까 충격으로 함장님의 라이프 코어가...
함장!
쉬어지지 않는 숨을 억지로 쥐어짜낸다. 레노아! 레노아를 긴급 귀환시킨다.
안 돼.
신호가 약속 했으면서! 나이트메어 긴급 귀환 프로토콜 가동!
생체 정보 동기화 완료.
미안해, 함장.
긴급 귀환 프로토콜 완료.
나 대신 죽었나봐. 애니메이션 컷신 같은 건 괜찮네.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함장 몸 상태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까? 레노아가 급하게 장착한 라이프 코어도 겨우 안정화해 놓은 상태야. 또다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
레노아를 데리러 가야 해.
레노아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의무실 밖에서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진다.
그래도 생체 신호가 끊어지지 않았잖아요.
트리사. 어우, 훌륭한 친구군.
트리사.
레노아는 아직 살아있어요. 구하러 가야 해요. 제가 갈게요. 대신 제 부르는 일레이님이 잠시...
복도가 소란스럽다.
이야기 들었어요. 레노아님이 저희를...
아직 싸울 수 있습니다, 함장님.
지금 작전에 투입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민나!
아, 말린다고 될 게 아닌 것 같네. 그렇다면...
흡! 아.
따끔하지? 임시방편이야. 아직 상용화된 회복 앰플이 아니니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말리셔야...
모두의 눈빛을 봐 말이야. 이미 우리 손을 떠난 것 같아 보이는데?
민나, 함께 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레노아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레노아님을 구하는 일이니까요.
그럼 시작하자.
확인.
준비됐어.
특이점 좌표 H20046 설정. 침투함. 하강합니다.
침투 개시! 요원들 상태 확인 바란다.
오웬, 정상 진입 완료입니다.
미카, 정상 진입 완료했어요. 트리사, 정상 진입 완료.
근데 얘네 생각보다 정상인데? 카오스 내에 이동 가능한 위치를 구역이라 한다. 아, 이거는 진짜 슬더스랑 비슷하네.
준비됐어요. 기운이 나셨나요? 힘이 될 거예요.
내 부르는 함장. 가장 고통스럽게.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몰아쳐라!
왜 맞은 거지 방금? 피 왜 다른 거야?
잘못되진 않. 함장, 어둠의 힘으로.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
꼬리 보호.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도움이 됐나요? 갑니다!
내 부르는 함장. 자,
준비. 야!
컷!
그래도 안전하겠지?
기능 휴식밖에 없어 지금은. 스트레스도 있네. 이게 턴 개념이 아닌 건가? 내가 공격 횟수가 뭐야? 어서와 함장, 기다리고 있었어. 레노아! 살아있었군요. 이렇게 빨리 만나다니. 맞아, 이렇게 빨리 만나다니 다행이야. 하지만 너라면 당연히 돌아올 거라 믿고 있었어. 뭔가 이상해. 상태를 살핀다. 아, 뭐야, 레노아인 척하는 건가 봐. 레노아가 아니다. 전투 준비. 전투 준비. 전투를 할지 말지 고를 수가 있네.
준비됐어요.
야!
준비됐어요. 신중하게. 도움이 됐나요? 힘이 될 거예요.
이게 있네. 얘가 몇 대 때리면은 얘가 공격하는
잘못된 함장. 자,
받아라!
그런 게 있네.
신의 바람을 끌어모아!
그럼 결국
준비됐습니다. 몰아쳐라!
카드를 많이 쓰면 안 좋은 거네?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가장 고통스럽게.
카오스 오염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네요.
얘는 아이언클래드고 얘는 도적이잖아.
이 정도 오염도인데 몬스터. 함장!
함장님, 괜찮으세요?
지난 작전에서도 계속 현기증을 느끼셨잖아요.
오염도 때문일까요?
오염도와는 상관없을 거야.
어쩌면 지난번에 마주쳤던 몬스터의 영향일 수도 있겠네요.
괴물 있잖아, 이씨.
함장님, 저 전방에!
저건 뭐지?
그러니까 이 몬스터한테 당했었다는 거지?
저랑 오엔 씨는 붕괴로 기억이 없지만
함장님이 기억해 주셨으니까요.
맞긴 해.
그렇게 강한 몬스터가 어째서...
외눈박이.
혹시 레노아님이?
아무리 레노아님이 강하다고 해도 이 정도 몬스터를 혼자 쓰러뜨리는 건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요?
다른 몬스터가 죽였을 수도 있지. 어쨌든 생체 반응이 계속 감지되고 있어.
레노아님이면 좋겠는데요.
끔찍한 잔해가 뒤틀려져 있다. 마르고 갈라져 부서지기 직전이다. 쓰러진
함장, 이 아래쪽에 공간이 있어.
정말이네요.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내려가서 확인해볼까요?
그래, 가보자.
함장님, 이쪽이에요.
미레인이다. 미레인 맞나 이름? 레노아구나.
레노아님!
미레인은 누구야?
다들 목소리 낮춰.
레노아!
아직 숨을 쉬고 있어요.
<laughs> 목소리 낮추라 그랬는데 바로 소리 질러버리기.
다행이에요.
레노아, 이제 괜찮아.
회복 앰플을 사용한다.
아, 효과가 있나봐요.
이제 귀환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해야 해요.
미카가 계산했던 작전 가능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을 거야.
맞아요. 이제 9분 남았어요.
가자.
제가 레노아님을 업을게요.
알겠어요. 그럼 이동합니다.
오염도가 급상승 중입니다. 뭐야? 전방에 몬스터 출현! 저게 뭐야? 숙주의 반응 너무 빨리 지나갔어. 체력이 겁나 많은데? 왕!
이게
현실 도피!
하, 이건 계산에 없던 일이군요.
얘 뭐야?
어?
예? 3만이요? <laughs> 아니 데미지 자릿수가 너무 다른데?
대단한 실력이에요.
<laughs> 여전히 이곳은 위험하니까요.
어?
그럼요.
이 목소리 많이 듣던 목소리다.
뛰셔야겠죠?
행운 부적이 효과가 있었던 걸까? 다행이다.
얘는 왜 이렇게 행운에 집착해? 스토리를 계속 봐야 돼.
아, 늦지 않게 회복 앰플이 사용된 모양이야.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지만 바이탈 수치는 무모한 작전이라고 생각했는데.
다행이야. 일레인 덕분이야.
에이, 나도 나이트메어호의 일원인걸.
활동이 해금됐다. 로비가 해금됐다. 드디어 로비 왔네.
함장님! 레노아님이!
오웬, 구해줘서 정말 고마운데 조용히 좀 해줄래?
아, 죄송합니다.
다행이에요, 정말.
레노아 정말 다행이야.
다들 잠깐 자리 좀 비켜줄 수 있을까?
레노아, 표정이...
응? 내 표정이 왜?
화가 잔뜩 났는데?
아니야, 아무것도.
무슨 일인가요?
일단 비켜야 돼요, 오엔 씨.
함장, 잠깐 나 좀 봐.
예. 왜 구하러 왔냐 뭐 그런 건가?
함장, 도대체 어쩌려고 거길 다시 들어온 거야? 만약에 내가 이미 죽었으면, 아니, 살아있었다고 해도 우리가 상대할 수준이 아니었잖아.
점 6개.
애들이, 아니 요원들이 그렇게 말했어도, 근데 함장이 먼저 말했다면서?
미안.
그랬다가 일이 잘못됐으면, 함장이 죽기라도 했으면 어쩌려고. 죽으면 또 다른 퍼스트가 함장을 대신하겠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함장이 죽는다는 거 생각만 해도 싫어.
그래, 나 죽으면 대체돼?
그래서 기껏 살려놨더니
우린 레노아를 구하러 갈 거야.
나도 다시 그 상황이 되어도 함장을 구할 거라고!
그럼 비긴 걸로 하자.
진짜 바보 같다니까. 함장, 그래도 구하러 와줘서 고마워.
레노아는 화사하게 웃었다. 나는 그 순간까지도 레노아가 지은 미소의 진정한 의미는 알지 못했다. 뭐야 이 대사는? 카오스 구현. 일단 가볼까? 난 물음표를 많이 가고 싶으니까. 근데 이거 엘리트겠지? 엘리트랑 좀 싸워볼까? 위로 가자.
함장, 내 부름이 잘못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실바람을 끌어모아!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함장,
방금 그거 엄청난데!
준비됐습니다.
놈들도 당황했겠어.
받아라! 안전하실 겁니다.
어둠의 힘으로 잘못됐
저 엘리트 한번 잡아보고 싶어. 뭐야, 카오스 교단을 단죄하기로 왔어. 카오스 교단은 우주학입니다. 방어구 예약 끼면 좋다는데? 카오스를 택하는 날엔 우리가 처단할 겁니다. 엘리트로 추정되는 무언가.
신께서 함께하시니 분명 어렵지 않을 겁니다.
울브즈 베인. 공격 카드만 써야 돼.
잘못되진 않
준비됐어요. 신중하게 조심하세요.
뭐 이건 슬더스 우두머리랑 비슷한 거 아니야?
함장, 내 부름이 나 잘못됐 함장, 잘못되진 않겠지.
준비됐습니다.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받아라!
내 부름이 날 함장 자, 히야. 잘못
준비됐어, 이야.
퀴즈, 퀴즈. 뭐 어쩌라고. 퀴즈쇼에 참가한다. 죽음을 앞둔 이 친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이거 어떻게 하냐? 기억되는 것. 돈을 얻었다.
꽤나 머리 아프겠는걸? 힘내보자고!
몬스터가 행동을 종료한 후에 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하는 카드를 핸드. 이게 뭔 말이야? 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하는 카드를 핸드에 추가한다고? 말이 겁나 어렵게 설명하네.
신중하게 확인해보죠. 준비됐어요. 갑니다.
실바람을 끌어모아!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람은 멈추지 않습니다.
신중한 기운이 나셨나요?
함장.
준비됐어요. 신중한 도움이 됐나요?
실바람을 끌어모아!
아니, 공격 카드가 안 나와?
준비됐습니다. 받아라!
내 부름이 잘못된 히야. 함장. 함장.
왜 카드 사용 불가야?
잘못되진 않겠지.
아, 이걸 써야 돼.
신중한 기운이 나셨나요?
함장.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못되진
자, 준비됐어요. 도와드릴게요.
약속만 지킬 수 있다면.
잘못되진
준비됐어. 도와드릴게요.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조심하세요. 자,
준비됐습니다. 하!
여기선
벨랑 상점. 일단 악세가 좀 남으니까 악세 사고 가자. 얘가 이제 보스겠지?
걱정하지 마세요. 신께서 모두를 보호하실 겁니다.
아쿠아 볼을 소환한대. 아쿠아 볼을 죽여야 되나?
신중하게 도움이 됐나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심하라고!
잘못되진 않기야.
큰 게 올 것 같으니까!
멋진 공격이었습니다.
함장, 밑 부름이 뭔지 알게 될
승리의 바람이 불어오는군요.
준비됐어요.
거야.
넘쳐 흘러라! 흐르는 물을 막을 수 없어요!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잘못된 이게 도움이 된다면
준비됐어요! 기운이 나셨나요? 신중하게 확인해보죠.
함장의 부름이 잘못
자, 히야.
안전하실 겁니다.
힘이 될 거예요.
함장 믿을 어둠을 잘못된 함장
준비됐습니다. 받아라!
준비됐어요! 확인해보죠. 기운이 나셨나요?
함장 히야 잘못되진 않게 가장 고통스럽게.
죽었!
모두 신께서 보호해주신 덕분입니다.
행운 부적이 효과가 있었던 걸까? 다행이다.
뽑기를 해보고 싶은데? 구출. 맙소사. 모자르네. 뽑기 하에 그게. 두 번밖에 못해. 이건 좀 많이 할 수 있네. 가자!
전략과 분석이 필요한가? 이 라이덜님께서 한 수 가르쳐주지.
후방 엄호하겠습니다. 명령을! 우와, 여긴 전방. <laughs> 오늘은 뭘 갖고 놀아볼까?
아, 이거 다 지금 꽝인 거 아니야?
본관 대리! 지원 요청에 성심성의껏 답한다.
어? 4성 하나 나온 거구나. 5성이 나와야 되는 거지? 더글라스.
토끼반의 이토치카 반장이다. 공사, 용역, 고수, 작아도
토끼반? 토끼 소대? 뭔가 5성이 나오면 다른 이펙트가 있는 건가? 뭐야! 아, 있던 애 또 나왔네. 한 번 더. 아, 이 뭐야! 아니, 최소한도 없는 애가 나와라고.
빠른 배송과 신선한 당근을 찾고 있어? 그럼 아주 잘 찾아왔다고.
캐로티. 어? 5성.
시들지 않는 검은 장미. 이제 피어날게.
뭐야, 레노아잖아? 이건 원래 기본으로 나오는 건가 보다. 맨 마지막에 나온 거 보니까. 50연차 채우면 그냥 무조건 주는 것 같아. 그래도 뭐 일단 5성이 하나가 생겼어요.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 한번 해봤는데, 게임 재밌는데? 지금 엄청 안 좋은 평가가 좀 있는 거로 알고 있긴 한데 지금까지 플레이했을 때는 엄청 그거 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얘도 가차가 매워. 이런 식의 가차가 되게 많은데 캐릭터가 퀄리티가 좋은 대신에 캐릭터 하나 뽑는데 되게 비싼 게임들이 많아요. 뭐 가차는 좀 매운 편이긴 하지만 캐릭터 수가 적으니까 올컬렉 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을 것 같고 게임 플레이 자체는 재밌다. 근데 이제 스토리에 좀 하자가 있는 거로 알고 있긴 한데 스토리는 제가 1장까지만 플레이를 해서 요 뒤에 뭐가 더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딱히.
이제 슬더스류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고, 이제 다키스트 던전이랑 많이 비슷하다고 알고서 플레이를 했는데 다키스트 던전 요소는 살짝 가미된 정도고 거의 슬더스에 가까운 느낌이, 모바일 슬더스라고 보면 된다. 그렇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